잔호.
중국인이야?
저는 죽여.
글쎄, 중국인, 야, 이 새끼. 어, 때려야 때려야 때려진다! 존나 패, 존나 패.
야, 한 명 포커싱해라, 잔호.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1.4,
야,
비비지 말고 멀리 붙어, 멀리 붙어. 비비지 말고 멀리 붙어.
왜 걸어?
야, 한 4명만 붙어 잡자, 4명만 붙어.
야, 다 붙지 말고 몇 명만 잡아.
이거 땅에 몇 명 떨어진 애들 잡자.
저 위에 보고 있다.
얘 잡아, 여기 있다. 여기.
야, 일단, 따라, 따라, 따라.
빼요, 빼요, 빼, 빼, 빼.
이 새끼 잡아.
빠져, 빠져. 야, 너네 막 가지 마, 막 가지 마. 내가 여기 떨굴게. 여기 떨굴 수 있냐, 근데?
야, 또 한 명, 한 명.
이 새끼 여기 어떻게 올라왔어? 밑에 있나?
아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아우! 떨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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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궜어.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밀지마, 밀지마, 내가 밀게. 니 앞으로 밀어. 그렇지.
야, 거기 걸었어, 거기 걸었어.
야, 얘들아, 따로 다니지 마, 따로 다니지 마.
야, 다 뭉쳐. 아까 복귀, 복귀, 복귀. 아까 있던 자리로 복귀. 아까 있던 자리로 복귀.
오케이, 아까 있던 자리로 간다.
야, 무시하고, 무시하고 오라고.
아까 있던 자리로.
무시하고 빼라고, 빼라고.
빼, 그냥 와, 그냥.
싸우지 마, 빼라고.
제발.
아니, 싸우지 마.
얘들아, 오도 들어.
싸우지 말고 오라.
아, 아까 있던 자리로 복귀해, 빨리. 빨리 아까 있던 자리로 복귀해.
야야, 벌떡형이랑.
야, 마이크 키지 마.
아, 저 옥상 먹고 싶은데.
지금 쟤네 다.
아, 일단 게리 어딘지 모르잖아. 게리가 어딘지.
제가 끊기기 때문에.
근데 저쪽 싸우고 있거든, 지네끼리.
저기 위쪽에 게리 있어요.
야, 천천히 먹자. 야, 어디? 키퍼 저거 와봐. 일로 와봐. 이쪽 구독자리, 이쪽 구독자리 먹자. 이쪽 구독자리.
여기 싸운다.
여기 다 와, 다 와. 여기 다 먹어, 여기 다 먹어.
위에서 떨어진다.
여기 덮쳐, 덮쳐, 덮쳐. 다 먹어, 다 먹어.
예, 검은색, 검은색.
아, 검은색 가지 말고.
포시, 포시, 포시.
아, 왜 쳐지지가 않아?
야, 여기 갇혔다, 갇혔다. Help, help.
포시, 포시, 포시.
형, 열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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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포시, 포시 필, 포시 필.
야, 뛰었다, 뛰었다.
어디로 빼?
원래 있던 자리로, 원래 있던 자리로.
아까 그 자리로 빼.
나 힐 칠게, 그냥. 나 피하고 힐 친다.
헬프 돌려요.
야, 야, 쟤 따라온다, 한 명. 따라온다.
얘 피 없는 다 빼.
아까 있던 자리로 돼.
이자 하세요, 여러분.
아까 있던 자리로.
야, 근데 얘 칼 너무 약한 거 아니냐, 이거? 피가 안 나는데?
맞아.
너무 안 뒤져.
맞아, 맞아.
야, 키퍼 빼.
야, 게리 칼 쓴다는데?
뒤 한 명, 뒤 한 명 붙었다. USA.
NCL selection 제 저거 확인해봐, 리안. 빨리 확인해봐.
니가 칼 쓰는지 봐봐.
야, 젠틀, 젠틀, 젠틀.
인내 봐봐. 게리 칼,
야, 이 새끼 인벤에 칼 있다.
배네.
게리 죽어, 아, 배네. 그 새끼 칼 썼잖아.
조사가 칼로 때리는 거 한 번이라도 보이면 바로 밴할게.
오케이.
나 여기 처음 자리에서 좀 대기 타고 있는다.
내가 리안 지킬게.
이거 너무 안 뒤져. 빼, 빼, 빼. 많이, 온다, 온다, 많이 온다. 게리, 게리, 게리. 게리 힐 쳤다, 게리 힐 쳤다.
오케이, 게리 발견, 게리 발견.
여기 아까 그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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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오케이, 여기, 게리. 이쪽.
걔 칼 쓰는 거 한 번이라도 보이면 바로 밴한다.
밀어, 밀어, 밀어. 아니, 그쪽으로 밀면 안 되지.
아, 나 별로 밀었다. 별로 밀었다. 쏘리.
아, 이 새끼 알트버가, 아, 미친.
알트 먹었으냐.
야, 밀었어.
알트보그가 뭐야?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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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거기 걸었다.
어떻게든 날 때리고서.
얘 쳤다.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이거 게리 잡. 게리 잡.
걔 노일이야, 지금.
1 뺐어, 1 뺐어, 1 뺐어.
내가 들어갈게.
한 명, 한 명, 한 명.
내가 들어가 말고 그냥 어느 마무리. 아니,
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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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얘 검 들고 있어, 검 들고 있어. 미친 새끼.
와, 이 새끼 다 겁나. 야, 연희님, 야, 연희님 죽어, 연희님 죽어.
아까 그 문 좀 열어줘, 문.
문 열었어, 문 열었어, 문 열었어.
아까 그 문 좀 열어줘.
연인이 빼, 연인이 빼.
나와.
우리가 열고 있어.
빨리 문 열어봐, 문.
야, 옆에서 누가 때린다.
천장, 천장, 얘 잡아, 얘 잡아.
문 열어봐, 문 열어봐, 문 열어봐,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열었어. 나와, 나와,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코탄 나와. 벌떡 나와.
천장 얘 잡아.
오케이. 야, 다 나가자.
얘 뺐다, 얘 뺐다. 야, 해맨 죽는다, 해맨 죽는다.
야, 헤이, 야, 죽는 애들 커버 쳐.
해맨 살려, 해맨.
죽는 애들 커버 쳐.
연희님 죽어, 연희님.
컷, 한 명 컷, 한 명 컷.
야, 여기 GS.
젠틀 D, 젠틀 D, 젠틀 D, 걸어. 젠틀 D, 젠틀 D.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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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단콩아 D.
야,
나 G,
1 뺐다, G, S 1 뺐다.
있었다, 뒤에서 있었다.
GS24. 편의점, 편의점, 편의점.
뭐야, 이거.
편의점이 어디야?
아, 야, 멀리 가는 애들 버려, 그냥.
야, GS 25 아니냐?
야, YS,
버려, 버려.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있어.
멀리 가면 버려.
야, 우리 죽은데 YS
멀리 가지마, 멀리 가지마.
아, 가지마, 이현이 가지마, 이현이 가지마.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수연아 빠져, 수연. 단콩이 빠져.
잠깐만, 나 걸렸다. 잠깐만, 살려줘봐, 잠시만.
죽었다?
살려줘봐.
제니스.
아, 살려줘봐.
어디? 어디 있는데?
빨리. 나 여기, 아, 망했다.
제니스 잡아, 제니스 잡아.
야, 단콩이 살려, 얘들아,
혼자 다니면
어디, 어디, 어디?
단콩이. 장단콩 여기 걸렸다.
야, 양콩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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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야, 막았어.
와, 이걸 살려주네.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개돌았네.
야, 단콩이 살려.
빠져. 한번 빠질까? 한번 빠질까?
아까
빠져, 빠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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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될
아이, 위치
있던 자리, 아까 있던 자리로.
것 같아.
브리핑을 하라고, 위치 브리핑. 어디?
아, 나 꼈다, 나 꼈다, 나 꼈다. 좆됐다.
와, 진짜 ARES 장난 아니다.
여기 한 명 잡아, 여기 한 명 잡아. 여기 구석에.
아, 그냥 밀기만, 견제만 해, 견제만.
제니스, 제니스, 제니스.
이래서 팸들이 이기는 거구나. 장난 아니다, 진짜, 이 사람들.
야, 코리아, 이 새끼.
제니스 어디 갔어?
야, 소리 잘 쳐라, 소리.
1대1 하고 있으면은 뭐, 그치.
야, 맞아. 수리, 수리, 수리.
야, 머리 깨지거나, 그렇지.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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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니스, 제니스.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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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야, 제니스 노예, 제니스 노예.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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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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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키퍼 뺐다, 키. 다 빼, 다.
아, 키퍼. 야, 제니스부터 줘, 제니스 줘, 젠스.
거기 있던 애 다 빼. 여기 있던 애 다 빼.
잡아, 이거 빨리 잡아.
형님, 빨리 와, 빨리.
야, 저기 연이,
새끼도 아니고.
노일, 노일, 노일.
야, 여기 뒤에 연이 물렸는데?
네?
저기 건물 뒤에 연이.
나이스, 컷, 컷, 컷.
아, 얘 너무.
건물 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야, 건물 뒤에.
검은색 건물, 검은색 건물 뒤에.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건물.
아, 맞네,
이거 나 물렸다,
빨리, 빨리, 빨리,
저기네.
내가 물렸다.
저기 다 다. 아, 빨리 다 가, 빨리, 빨리.
야, 내가 물렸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왔어. 야, 코시, 코시.
야, 건물 뒤!
이렇게 노일일걸?
빨리 다 가, 빨리.
코시 노일이야.
야, 건물 다 가, 빨리. 야, 행맨 빼.
빼 마라, 빼 마라, 빨리 빼 마라.
야, 행맨.
건물 뒤!
코시 노일이야, 코시 노일.
야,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비빌까?
GS.
몇 명이야, 진짜. 개돌았다.
그냥 다 때려, 그냥.
야, 우리 팀 다, 팀 대시니까.
아, 코시 1쳤다, 1쳤다.
한번 빠질까?
야, 코시 1쳤다.
한번 빠지자. 빠져, 빠져, 빠져.
빼야 될 것 같아.
원래
빠져야 될 것
코시부터
있던 대로.
같은데?
빼, 빼.
줘, 코시부터, 코시부터 자꾸 빼.
아까 있던 자리로, 아까 있던 자리로.
원래 있던 대로, 원래 있던 대로.
코시 자꾸 빼라고, 코시 자꾸 빼라고. 아이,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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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쟤네 너무 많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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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야, 빼, 빼.
나 있던 자리. 예, 1, 1.
안 빼라, 뒤지라고 빼.
우리 근데 대가리 장난 아니다,
쭉 빼, 그냥 빼, 그냥
빼,
진짜로.
빼.
그냥.
독수야, 독수 나와, 독수 나와.
야, 소리 치고, 힐 없는 사람 무조건 빠져라.
아, 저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저런 거는.
야, 야, 떨궜다, 떨궜다, 떨궜다. 떨궜네, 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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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퍼 맞아, 키퍼 맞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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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 새끼, 아, 그냥 보내, 보내, 보내.
데빌, 데빌, 데빌.
야, 너무 멀리 간다, 너무 멀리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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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게리 은하계 썼다고?
얘들아, 우리 뒤에.
태어나는 거 누구 태어나?
야, 나이스 블랙. 아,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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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힐 뺐을걸? 아, 힐 안 뺐는데?
게리 은하계 쓴 거 봐봐, 리아, 빨리!
야, 문 열어놓을 테니까 다 들어가.
게리 흔하게 있어.
아, 그니까 그거 원래 저거 걔 죽었어, 쟤?
열어놔, 열어놔.
쟤, 다
아.
호밍 죽는다!
어미, 어미. 아, 야.
아!
죽었어. 아!
아, 폰이 어디야?
나와, 나무에서 나와, 나무에서 나와.
야, 일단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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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오면 나가자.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나무 들어가지 마.
아니야, 잠깐만.
얘들아, 우리 한번 뭉쳐야 될 것 같아. 얘들 지금 너무.
키퍼야, 그냥 빠져.
젠틀에이, 젠틀에이.
빨리, 빨리.
이 새끼, 이 새끼.
그냥 빠져, 그냥 빠져.
라치, 라치, 라치.
우리 잡자고.
야, 데빌, 데빌. 이게 뭐야?
이 새끼 알키
야, 너무.
니는 무조건 빠져.
존나 잘 쓰네.
니는 무조건 빠져.
젠틀 A, 젠틀 A.
독수야 빠져, 독수야 빠져.
뭐야.
GS 잡아, 뭐야, 쟤 뭐야.
야, 오리곰 이 새끼 오리곰 부캐잖아.
아, 잠만, 아, 살려줘봐.
어디 있는데? 키를 불어.
여기 그, 다리, 물다리. 아, 나왔다, 나왔다.
아까 그 자리 다 와봐, 그 자리 다 와봐. 이 새끼 뭐야?
우리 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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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
야, 잡아. 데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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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빌.
레벨 잡는다. 저건 잡았다.
아, 야, 꼈어, 미띠.
아, 저건 불러도 잡아.
나이스.
야, 컷, 컷, 컷.
오케이.
빠져, 빠져봐.
야, 다 빠지래, 얘들아.
다 빠져봐.
야, 아까 그 자리
야,
복구해봐, 복구해봐.
다 와봐, 그 자리 다 와봐.
독소도 물렸다, 독소도 물렸다, 독소도 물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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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소도 물렸어.
켜놓고 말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계속 3초?
이거, 백업을 말을 못해.
야, 세원이 물렸다.
3비가, 3비가.
세원이 물렸다, 세원이.
OR2 뭐야, 저거 OR2 잡자, 빨리.
세원이 살았어, 세원이 살았어, 세원이 살았어.
오링2. 아, 오리곰이구나.
그래, 잡자.
장단콩 빠져, 장단콩 빠져봐.
야, 빼자, 얘들.
우리 있던 자리, 우리 있던 자리.
야, 물린 애들 다 풀렸으면 한번 빠져, 싹 다.
우리 있던 자리 한 명.
야, 독소도 또 물렸다. 독소 또 물렸다. 빠져, 그냥 빠지라고, 세원아. 빠져, 다 빠져.
진짜 개무섭다.
와, 이런 사람한테 한 번 걸리면은 그냥 뭐.
미끄럼틀 바로 앞에 하나, 미끄럼틀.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미끄럼틀 앞쪽, 미끄럼틀 앞쪽 다 와.
이야,
야, 죽여, 죽여, 죽여. 컷, 컷, 컷.
오케이.
나이스.
컷, 컷, 컷.
컷.
네, 다시.
뒤 한번 쳐줘.
회복 되는지 확인 다 하고.
이상한 거 있다.
여기 노란색 집 들어갈래? 여기 싸운다, 애들.
가자, 가자, 가자. 노랑집, 노랑집
다 들어가자, 다 들어가자, 다 들어가자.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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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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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걸렸다, 루이스. 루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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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스.
야, 루이스 쫓는다, 쫓는다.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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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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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얘 다시 간다, 노란색으로.
거미 걸렸어, 거미 걸렸어. 거미 걸렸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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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컷이야, 이게 컷이야.
노일이야, 노일이야, 노일.
쫓아가, 쫓아가. 반대쪽이랑 같이 돌아.
내 여기 돈다, 돈다.
밀어, 밀어, 밀어.
잡았어, 잡았어, 이 새끼 잡은 거야, 잡은 거야.
잡았어, 두 개, 두 개.
잡았다, 잡았다.
필달!
나이스.
어, 3점.
뭐야? 알트, 알트, 알트. 컷이야, 컷이야.
야, 알트가 뭐 시켜, 씨발이야, 진짜.
알트버그가 뭐야?
이미 뒤졌네, 진짜.
진짜 개새끼네, 이거.
컷,
컷, 컷, 컷, 컷, 컷, 컷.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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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개더럽다, 진짜. Alt 누르면은 뭐야? Alt 누르면 어떻게 돼?
야, 루이스, 루이스 들어왔어, 이 새끼.
우리 있던 거.
야, 얘, 야, 너, 렉 걸려, 막.
뭐야?
아, 그거 이용해가지고 좀 더 사는 거야?
야, 나 물렸다, 나 물렸다, 봐줘, 나 물렸다, 봐줘.
어딘데, 어딘데, 어디, 어디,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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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어디, 어디 물렸어, 어디 물렸어, 어디 물렸어.
그 처음, 그 물 미끄럼틀 처음 돼.
고골, 고골, 고골 잡자.
고래 걸렸네.
나 물렸어, 나 물렸어, 나 물렸어.
어디쪽?
야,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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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야, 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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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고 1.4, 오리고 1.4, 오리고 1.4.
봤어. 야, 뒤쪽에 세연이 물렸다, 얘들. 뒤쪽에 세연이.
나 좀 잡아.
뒤쪽에 세연이 물렸어. 봐줘, 봐줘, 봐줘.
살렸어, 살렸어.
빨리, 빨리.
나이스.
이러면 우리 살려라.
좀만 쉽게, 좀만 쉽게.
야, 하이,
한 명 걸렸다, 한 명 걸렸다.
한미고, 한미고, 한미고.
야, 걸리는 애들 죽여, 걸리는 애들 죽여.
얘 안 맞아. 아, 뭐야.
야, 몇 명만 치고 견제, 견제. 여기 걔들.
야, 씨.
한 명 1 뺐다.
아, 이제 빼자, 빼자, 빼자. 슬슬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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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수리 한
원래 자리로 복귀해요. 원래 자리로 복귀.
어, 원래 자리.
어.
오케이.
야, 무조건 끝이라 하면 그냥 무조건 원래 자리 복귀해.
모서리로 복귀, 모서리로 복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미치겠다.
야, 독소 물렸다. 독소, 독소 살렸어, 살렸어.
수리 한 번씩 치세요, 수리.
야, 위에 저 새끼.
독도 너좀
수리 한 번씩 치세요.
야, 근데 저기 위에 있는 저기 위에 있는 애들 왜 이렇게 평화롭게 하냐, 미친 새끼들.
저기 위에 떨구자. 저기 위에 가서 떨구자.
그러니까.
야, 우리 몇 명 죽였어? 몇 명 죽었어? 호민밖에 안 죽었어, 지금?
리안, 밀알 뿌리자, 밀알.
야, 우리가 하지마.
미라 뿌리면 거미줄 걸렸어, 저때.
아, 그렇구나.
헤이맨도 죽은 것 같은데?
연희도 뒤졌어.
갈 거야?
죽었다고?
한 명 떨궜어, 한 명 떨궜어, 한 명 떨궜어. 처음 위치, 처음 위치. 우리,
야, 바로, 바로, 그냥, 막아, 막아, 막아.
아, 까비.
걸어야 되는데, 거미줄에. 와,
모자 깨졌어, 모자 깨졌어, 모자 깨졌어.
야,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얘 잡아야 돼.
저거.
야, 코리아 14, 야, 코리아 14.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모자 깨졌어.
정말 자꾸 코리아 와, 코리아.
야, 애들 다 왔다, 애들 다 왔다.
나 물렸다, 나 물렸다. 야, 젠틀씨, 젠틀씨, 젠틀씨.
야, 코리아 물었다, 코리아 물었다.
세연아.
오이로 샹년아.
빨리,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아.
얘 잡아, 얘 잡아.
야, 나 1.4 잡는다.
원래 있던 자리에 애들 엄청 많아.
젠틀씨, 젠틀씨.
잠깐만, 나 걸렸다.
야, 원래 있던 자리로 와, 얘들아. 원래 있던 자리, 원래 있던 자리.
야, 이거 민다.
원래 있던 자리로 와, 얘들아.
젠틀씨.
젠틀씨,
젠틀씨랑
야, 천덕 잡아, 천덕.
젠틀씨 노일.
젠틀씨, 젠틀씨.
GS, GS도, GS도.
컷, 컷, 컷. 다 컷.
야, 한비, 거. 아, 까비.
야, 세연이 물렸다, 세연이 물렸다.
빨리, 빨리, 빨리.
야, 원래 자리, 원래 자리.
잠깐만.
원래 자리, 태연이.
원래 자리로 복귀해봐, 빨리.
뒤에 때리라고, 뒤에 때리라고.
알아, 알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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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원래 자리, 얘들아, 원래 자리.
나 뺐다, 나 뺐다.
아, 걸렸다, 걸렸다, 한 명 걸렸다.
코지 빠졌다, 코지 빠졌다.
하나 걸렸다, 하나 걸렸다. 1.4, 1.4, 저기야, 1.4, 저기야, 저기야.
독수야, 독수야 빼. 힐러 없으면 빼.
이거 잡았다, 이거 잡았다, 이거 잡았다.
독수 죽는다, 독수 죽는다.
독수 어디?
야, 죽는 애 무조건 막아야 죽는 애 무조건 막아야.
나
야, 독수 물렸어. 독수 일로 빠져.
잡아야 되는데, 저거는. 아.
야, 저건 잡았어야 되는데.
젠틀 도구, 젠틀 도구, 젠틀 도구.
독수 살았지, 독수 살았다.
나 빠질게.
살았어, 살았어.
야, 원래 있던, 야, 원래 있던 데로 와, 원래 있던 데, 원래 있던 데, 원래 있던 데로 와.
와, 여기 개파이다.
원래 있던, 원래 있던 자리, 원래 있던 자리, 원래 있던 자리.
와, 이 와중에 경매 거는
야, 잠시만, help, 나 help, help, 나 1.4, 1.4. 아, 나이스, 나 빠졌어, 빠졌어, 나 빠졌어.
야, 한번 걸렸어, 한 번 걸렸어.
애들 다
원래 있던 데, 야, 원래 있던 데로 와라, 얘들아. 다 빨리 다 와.
야, 야, 야.
여기 한 명!
잠깐만, 나 걸렸다, 나 걸렸다고, 야.
아니야, 야, 애들 다 와, 다 와. 어디 걸렸어, 어디 걸렸어.
잠깐만, 나, 원래 위치 좀, 원래 위치 좀. 힐 뺐다, 힐 뺐다, 나.
섹션아, 죽지 마, 섹션 죽으면 안 돼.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야, 나 살려줘.
아니야, 독수 아니야. 수야, 나와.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어디?
야, 애들아, 아니, 애들, 빼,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라고.
도망가.
아니, 아무도 안 도와줘.
위치가 우리 ARES 어딘데, 다.
우리 원래 있던 자리.
아, 잠만.
아니, 나 죽었나? 아무도 안 빼고.
아니, 애들아. 아, 이거.
모르겠어.
야, 얘네 다 팀인 것 같은데, 우리 빼고.
야, 수리 와라, 수리. 수리 쳐라.
아, 빨리 우리 빼봐, 우리. 이쪽으로 쫙 모여봐.
야, 보인다, 나 보인다, 보인다. 내가 모을게, 모을게.
야, 모여, 얘들아, 모여.
나 여기 짜져 있을게.
젠틀디 힐 빠진 것 같거든.
야, 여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나.
GS 24?
야, 루션 거미줄, 루션 거미줄, 루션 얘 노일이야.
GS 잡아야 아, GS 노일, GS 노일, GS 노일.
야, 빠져, 빠져.
애들 쓰리 치고, 쓰리 쳐, 쓰리 쳐.
야, 소리 치고 힐, 뭐지?
앞에 젠틀비.
힐 잘 쳐라.
힐 20초.
야, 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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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링.
한 명, 한 명, 한 명, 젠들디, 젠들디, 젠들디.
나 힐 칠게, 나 힐 칠게, 나 힐 칠게, 나 힐 칠게.
야, 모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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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서리.
아, 야, 나 죽을 수 있어.
모서리 대싸움 났다, 모서리 대싸움.
야, 힐 쳤다. 나 살려줘.
이 새끼들 진짜 몇
젠틀비 노일.
얘네 물려 죽된다니까, 진짜.
야야야, 누구 모자
눈 깨졌다, 눈 깨졌어, 눈 깨졌어.
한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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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비고 1.4, 한비고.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또, 피 한 칸. 피 한 칸. 아, 죽었어.
야, 도와, 도와, 도와.
여긴.
나 좀 살려줘, 누가.
나 힐 빠졌어. 벌떡 형! 가지마, 가지마, 벌떡 가지마.
몰라,
벌떡 가지마, 떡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나 힐 빠졌어.
나 노일.
아, 쟤네 너무 많아.
걸렸다, 얘 걸렸다.
계속 와. 얘네
루셰.
아, 그 아니고 저쪽에서, 아니.
루티엘 봐, 루티엘 봐, 루티엘 봐.
와, 어떻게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냐?
얘 피 없는 애는 살짝 빠지면서 해.
야, 얘네, 야, 야.
진짜.
야, 걔네 다 왔다.
빼야 돼, 이거 빼야 되는데.
빼야 돼, 빼야 돼. 야, 알아서 살아라, 씨.
아, 나 나 이거 죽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힐. 힐.
이건 끝났다, 이거. 야, 잠깐만! 얘네 다 부계다!
아.
얘네 다 부계라니까?
리아나, 니가 쟤네.
아니, 리아나, OPIP로 와봐. 얘네 다 부계잖아. 얘네 검은 빌딩에 다 잠수고. 얘네 부계정으로 싸우다가 뒤지면 이거 본계정 와가지고 또 싸우고 이거잖아.
야, 이 새끼들.
대박이야.
다 잠수인데?
얘네 다 잠수야. 이게 말이 안 되지, 이거.
너 키케 하나씩 잠수들.
아,
아니, 얘네 수상하지 않냐?
문제가 아니야. 아니, 쟤네 젠틀 A, 젠틀 D.
아, 살려줘. 아.
근데 IP 한번 조사해봐, 리아나. IP 봐봐.
야, 나.
당통 1서, 당통 1서.
캐로 단대.
나 힐 없어. 나 힐 빠졌다고. 아.
봐봐. 얘네 막
에, 쟤네 다 밴해, 어차피.
이게 내가 블러디 안 하는 서버가, 블러디 안 하는 게 이게
그게 아니고 쟤네 진짜 말 안 돼.
아, 배 아까.
형 뒤에 온다.
아야, 그냥 페북서 팔아, 페북서.
물량 뒤지게 많네.
진짜 쟤네 물량 좀 뺐다니까. 나 담배 이런 이유가 있어.
아, 근데 얘네 다 잠수라니까? 얘네 이상해.
야, 지금 산에 손.
나.
이거는 그냥 ARES VS 전체잖아.
아니, 오리검 뭔데? 오리검 너무 티나잖아. 저거 오리검 2로 약탈하고 오리검 저거.
엠트레이도 그렇고, 씨발.
야, 오리검 밴해.
야, 이거 씨발, 이건 아니지. 존나 많아. 와.
GS
빨리 말해봐, 리아나. OP.
아, 야, 기다려봐. 아, 잠깐만, 나 지금. 아, 씨발, 존나 어지러워, 갑자기.
아니, OP 디코방으로 가, 그냥. 가서 말해.
페북 서버 40분 이벤인데 그냥 이거나 받아.
아니, 오리검 밴하라고. 저 잠수로 약탈하잖아, 부캐로.
나밖에 없어. 나 지금 존나 1점.
아니, 그냥 킥해. 그냥 킥하라 해, 그냥 킥해. 여기 다 킥해, 리아나. 여기 검은색 다 밴해, 그냥. IP ban해.
나 살았어, 잠시만. 와, 나 저 1.4 줬다는데.
야, 오리검 쟤네 동맹 다 밴해. 씨발년들 진짜. 젠트레이 개같은 새끼들 진짜. 아, 진짜.
야, 근데 우리 페북 서버 왜 저 사람 왜 우리 팀이야? 제트 뭐시기 누구냐? 제트예요.
학교 무빙 개쩔어.
M16가 걸렸다. 아, 걸렸다. 뭐야, 우리가 아까 저렇게 때렸다는 거 아니야, 씨발, 그냥. 학교나 신발, 씨발. 신발 깨졌다.
야, 얘네 봐.
나 물렸거든.
와, 우리도 물량이 적은 게 아닌데.
야. 그리고 가지. 야, 얘네 봐. 킥했는데 들어오지도 않아. 이거 빼박 두 개야.
나 살았거든. 나 살았는데.
그리고 GS25, GS24. 얘네 움직이라니까 얘네 봐봐.
떡혀! 야, 씨발, 이거.
한 명 죽었다.
됐다.
뭐야?
나 지금 살아있는데. 나 혼자 살았어, 지금. 나 혼자 살아있다고.
그 바드 그거 같아. 야, 뒤에 뭐 요정 5마리가 뛰어가냐?
야, GS24, 25야. 야, GS24, 25야.
아, 가졌다, 이거 가졌다, 좆됐다.
야, 얘들아, GS 치고 탭탭 두 번 눌러봐. 씨발.
한 명 잠수야.
진짜 이거는 터졌다, 진짜.
이거 빼박이야, 진짜로.
부캐 맞아, 이거 부캐 맞아, 걔네.
아, 얘 다 배나라니까, 리아나.
존나 어려운데?
얘는 다 싹 다 배네. 얘네 지금 살아있는 새끼들 벌떡형 우승시켜야지.
아, 진짜.
야, 벌떡형 간모드 줘, 일단. 간모드 줘.
간모드 줘봐, 간모드 줘봐.
간모드 빨리, 지금 빨리! 지금!
아, 안 돼, 간모드 안 돼, 간모드 안 돼.
아, 그럼 저 새끼는 왜 야, 우리, 야, 아바해. 사건아.
아, 지금 킥하고 있어.
왜 아바의 힘을 보여줘.
지금 다 킥하고 있다고.
지금 싸고 있는데 킥해, 그러면.
아, 지금 다 끝났는데 킥하면 어떡해.
맞아, 씨발, 지금 킥하면 뭐해. 아, 개같네.
나는 누구한테 죽었는데, 아?
야, 우리 아까 검은 빌딩 있었으면 다 잡았겠다.
떡혀. 떡혀.
아, 죽었다.
아,
아까 검은 데 있었으면 다 잡았겠다.
더럽게 하네.
슬래시 OP 보고 있냐? 씨발년들아?
여기 command watch 없어, 안 보여.
얘 병신 있어, 여기.
안 보여.
니들 맨날 우리 깃 하는 거 보고.
맞아, 맨날 기타는 거 보거든.
<laughs>
수화대 기태 가서 쌍욕해야지.
아, 그냥 페북 서버에 40분 이벤이니까 와, 빨리.
커튼.
응?
아, 진짜 물량이 말이 안 돼. 왜 우리가 물량 엄청 많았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댄스예요.
싹 다 진짜로.